어, 기아자동차 관계자분들께 꼭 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카니발은 중신 중고차의 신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올뉴 카니발 이천십칠 년식 오만 킬로미터대 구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차량 소개를 할 때는 좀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떤 고민을 하냐면 굳이 이 차가 어떤 메리트가 있고 안내해드릴 때 예스카에서는 어떤 차별성이 있나 그런 고민을 좀 합니다. 물론 저희가 차량 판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오시는 분들께 굉장히 꼼꼼하게 봐드립니다. 그런 후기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예쓰카 검색해서 가보시면 나옵니다. 저를 비롯한 팀장님들이 정말 꼼꼼하고 세심하게 봐드리면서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 말고도 수십 대 수백 대의 차들이 있고 가장 좋은 차를 골라드린다는 저희 모토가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믿고 와주시는 분들은 항상 좋은 차를 구매를 해가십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멀리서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그리고 영상 시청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영상으로 좋은 차량을 좀 갖고 나와야 되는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저는 그래서 이 수도권에 있는 수많은 매물 중에 어떠한 한 부분이라도 가격이면 가격, 뭐 연식이면 연식, 키로수면 키로수, 옵션이면 옵션, 메리트 있는 거, 정말 장점이 있는 차로 선별을 해서 갖고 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소개시켜드릴 차량 메리트 있습니다. 어떤 메리트냐? 짜자잔! 그냥 보시면 깔끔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패밀리카로 쓰는 차들 깨끗해야 된다고 봐요. 저 혼자 타는 거면 상관없어요. 먼지가 있든 좀 지저분하든 전혀 상관이 없는데, 가족이 타는 차는 가족의 쾌적함을 위해서, 그리고 이 차를 타고 어딜 갔을 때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깨끗함을 좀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저는 세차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하는 편이고, 그리고 실내도 제가 직접 이렇게 청소기 갖고 다니면서 하는 편인데, 제가 갖고 나온 이 카니발은 깨끗함의 최절정에 있습니다. 전국 매물 중 가장 깨끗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요. 네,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 가격이죠. 아무래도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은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장 중요시 여기죠. 물론 가격만 너무 놓고 보면은 좋은 차를 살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격이 싸게 올라와 있는 차들은 허위 미끼 또는 사고차, 그런 약간 이상한 차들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어, 근데 제가 가격 메리트를 왜 얘기를 하느냐, 이 차량은 저희가 엄선을 할 때 이천십칠 년식 이상, 그리고 오만 킬로미터대, 그러니까 육만 킬로미터 이하예요. 그리고 구인승 프레스티지 이상, 수도권, 인천, 경기 다 포함해서 가장 저렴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등록, 십육 년인데 십칠 년형 이런 거 말고 십칠 년 등록 이상, 그리고 오만 킬로미터대, 육만 킬로미터 이하, 그리고 가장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는 구인승 프레스티지 이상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자, 지금 영상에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차가 너무 깨끗하니까 하루살이들이 부딪히면서 뭐 지금 사망하고 있어. 하루살이들 불쌍하다. 하루만 사는 거 아니야, 하루살이가? 야, 오지마. 제발 오지마. 너 몇 시간 더 살아. 깨알 같은 과학 하나 알려줄게. 얘네가 하루만 산다고 해서 불쌍한 게 아니다. 얘네가 느끼는 시간과 이 속도가 우리랑 다르기 때문에 얘네한테 하루는 우리한테 육십 년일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한 시간 더 살아. 이게 야, 이십 년 더 살아. 이럴 수도 있어. 우리 구독자분들은 과학에 아주 조예가 높기 때문에 다 아실 거라고 기대합니다. 근데 우리 피디는 야, 무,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미쳤어? 막 이런 표정인데 그렇습니다. 시간은 상대적이에요. 자, 어쨌든 요 하루살이들이 굉장히 와서 부딪히는데 왜 그러냐면은 너무너무 깨끗해. 이거 봐, 얘, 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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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좀 오래 살아라. 오! 흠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이 매물, 제가 소개시켜드린 차 양심껏 흠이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서 광택을 하시는 업자분께서 페인트 붓칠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멀리서 보면 절대 티가 안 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가 묻어있죠. 왁스 자국인데 그럼 과연 이거는 어떻게 되냐? 밀면 없어지죠. 없어지죠. 없어지지. 신기하지? 카니발 미니밴의 상징과도 같은 크로밀. 크로밀이 안 들어가면은 굉장히 고급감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차체가 크고 또 이제 검은색이기 때문에 이 반짝반짝거리는 크로밀이 굉장히 중요한데 스크래치가 없어요. 큰 손상이 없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타이어 tread가 좀 됐기 때문에 저는 뭐 타이어는 올겨울에 그냥 윈터 타이어로 가시고 내년에 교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올겨울에 뭐 주행을 많이 안 하실 분들은 그냥 타시고 봄 정도 돼서는 사계절 타이어로 교환을 하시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조수석으로 갔을 때 휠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이 휠 스크래치는 중고차로 구매하실 때 휠 복원을 맡기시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가시면 좀 비싸지만 소개를 받아서 조금 저렴하게 복원이 가능하시고요. 이 단점이 있습니다. 이 타이어도 물론 교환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걸 볼 수 있는데 보통 요런데 잘 안 보이고 이 카니발이 부피가 너무 크다 보니까 뒤 휀다 요쪽을 많이 긁는데 지금 얘는 손상 스크래치 없습니다. 굉장히 운전을 잘 하셨던 분이나 아니면 꼼꼼하셨던 분이 운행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뒤쪽을 봐도 역시나 굉장히 깨끗하게 아무 스크래치 없이 거의 뭐 신차급 수준, 신차 기아 자동차 매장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차로 보시면 되죠. 아, 또 전동 트렁크가 아니네요. 좀 아쉽네요. 그치만 오해하지 마실 게 전동 트렁크가 아니라도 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손가락 하나로, 아, 새끼손가락 하나로 열어보겠습니다. 자, 어! 아, 내 손가락! 기부스 갖고 와봐. <laughs> 손가락 하나는 안 됩니다. 두 개로 해볼게요. 두 개. 이렇게 두 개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어, 이건 돼. 가벼워. 근데 제가 손가락 힘이 약해서 그렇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손가락 힘 아주 세시잖아요. 그냥 요걸로 여실 수 있습니다. 요걸로. 아, 역시나 이게 영상에 다 담겨질지 안 담겨질지 모르겠는데 피디님 보입니까? 깨끗한 거? 담겨요? 너무 깨끗해. 정말 너무 깨끗해. 저 결벽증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이게 하도 깨끗하니까 제가 여기에 누워보겠습니다. 안 말리냐? 자, 굉장히 깨끗하고 저 오늘 요 깨끗한 옷 입었는데 너무 깨끗하니까 제가 누웠습니다. 이거 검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그냥 말로만 또 화면빨로만 깨끗하다고 하면 안 믿으시니까. 그리고 믿지 마세요. 그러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지금 정말 깨끗한 상태. 그리고 카니발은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구 인승이지만 아홉 명이 탈 수 없는 차입니다. 네, 육 인승으로 그냥 아셔야 돼요. 요 앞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구 인승 시트가 요 밑에 있는데 이거는 뭐 꺼, 이게 이 매트를 왜 깔았을까? 안 꺼내신다는 뜻입니다. 예, 전차주분도 이거 안 꺼내시는 거예요. 구 인승을 왜 써? 이건 원래 육 인승이야 하고 여기에 구 인승 시트가 있잖아요. 근데 칠 인승은 이게 없고 요, 요 안에 칠 인승 시트가 이렇게 폴딩해서 나옵니다. 얘는 시트를 아마 어. 예, 이렇게 꺼내면 돼요. 아무튼 오, 새 거야, 새 거. 그냥 아예 안 썼어. 어, 진짜로. 그리고 이 시트 봐봐. 보통 여기 카니발을 패밀리카로 쓰거나 캠핑카로 쓰신 분들은 여기에 보시면은 이 스크래치가 심하게 나요. 요런데, 요런데. 근데 이런 것들은 차를 팔 때 뭔가 원상복구를 하고 파시는 분들은 당연히 없고, 그리고 딜러분들도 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왜냐면은 귀찮거든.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너무 귀찮아서 이런 것들을 갈기가 좀 어려워요. 요런데, 어, 요런데, 요런데. 저 깨끗한 거 보이죠? 그냥 거의 뭐 완전 무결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뒤에 사람이 안 타신 것 같아. 가끔 카니발을 혼자 타시는데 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혼자 타는데 왜 굳이 카니발을 사시냐고. 이 뒤에는 사람이 타려고, 또 이 차는 캠핑을 가려고, 모임을 가려고 이렇게 만든 차인데 이렇게 안 타시면은 다음 분들에게 너무 좋잖아. 사랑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좋은 분께 판매하겠습니다. 자, 이 전차주님은 복 받으실 겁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깨끗하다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칠 년식 이상 오만 킬로미터대 모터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간 무사고 기준, 예, 사고가 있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무사고 기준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 인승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이 이제 삼 열이 두 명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건데, 여기 프레스티지는 뒷자리에 커튼도 들어가요. 이 열도 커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도 있고, legroom이랑 헤드룸 자체가 삼 열의 이 정도 넓이는 카니발에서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유브이, 뭐 소렌토, 모하비, 뭐 팰리세이드 이런 차들의 삼 열이 카니발의 삼 열만큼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섯 명이 타기에 카니발이 가장 괜찮다는 거. 그리고 카니발 구 인승은 뒤에 사 열은 쓸 수가 없으니까 여섯 명이 타는 차라는 거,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이 차 정말 깨끗해요. 실내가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비대면 판매하고 있는 거 아시죠? 예쓰카 비대면 판매는 아주 유명합니다. 그 사는 사람보다 더 꼼꼼해요. 굉장한 부담감을 안고 저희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엄선해서 또 꼼꼼하게 다 점검하고 보내드립니다. 그 중고차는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대면 거래를 아, 저희가 좀 힘들어서 좀 안 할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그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런 비대면 거래에도 충분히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카니발은 idling 상태에서 공명음을 꼭 확인을 하시고 사셔야 돼요. 카니발이 공명음 이슈가 있습니다. 분명히 소음과 진동이 있고, 그렇다고 가솔린을 사기에는 연비가 너무 떨어져요. 저도 개인적으로 카니발 디젤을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칠 인승을 더 선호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구 인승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정말 괜찮은 모델이고요. 지금 공명음 상태, idling 상태에서 뭐 진동 상태 이런 게 아주 양호합니다. Auto sliding door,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일단 필요한 옵션 다 있다. 이 정도 장점 꼽겠습니다. 어, 기아자동차 관계자분들께 꼭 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카니발은 그때 당시에 삼, 사천 했을 텐데 요게 뭡니까 요게? 요거 좀 가스쇼브 얼마나 한다고 그거 달아주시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저 엔진룸 어, 양호하여. 아주 양호하고 누유 당연히 일체 없고요. 일단 소리가 좋아요. 그리고 엔진룸도 많이 지저분하지 않고요. 저희가 엔진룸 세척 따로 뭐 안 했습니다. 이 상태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먼지는 보여요. 그 전 차주분께서 어디 시골이라든지 뭐 이런 비포장도로 이런 데를 많이 안 다니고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상태가 나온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올뉴 카니발. 지금 현행 나오고 있는 신형 카니발이 너무 비싸요. 사천만 원, 오천만 원까지도 합니다. 하이리무진도 아닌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 돈 주고 과연 카니발을 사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 중고차지만 중고차 같지 않은 신차급 카니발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지금 이 녀석 현행 요 모델 세대 때 이미 엄청난 진보적인 디자인적인 요소, 옵션적인 요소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현행 카니발에 비해서 많이 꿀리지도 않습니다. 소소한 디테일 부분 그런 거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정말 본질이 중요하거든요. 그 본질에 충실한 완벽한 미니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 패밀리카로 굳이 카니발이 필요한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을 좀 갖고 있고 이런 주제로 영상을 좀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카니발을 찾으시는 분들이 분명 계시죠. 넓은 차가 좋고 큰 차가 좋고 auto sliding door가 나는 무조건 필요하고 와이프가 카니발을 사오라고 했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카니발은 특히나 잘 사셔야 됩니다. 어, 신차는 너무 비싸니까 무조건 제껴두시고 어, 이 중고 카니발을 보시는데, 중고 카니발을 보실 때는 예스카로 가세요. 저 예스카에서 꼼꼼히 검수하고 비교 비교 비교해서 욕먹지 않을 차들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카니발 사실 때는 무조건 예스카로 오세요. 잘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중고차의 신 김 대표였습니다. 중신! 카니발을 타면은 그게 auto sliding door잖아. Auto sliding door만 보면은 병처럼 하고 싶은 게 꼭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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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안전하게 타세요. 아빠 카니발 사주세요. 아, 카니발 지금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이래. 그리고 기다리면 일 년 걸린대. 예스카에 가면 신차 대비 반값으로 신차급 같은 거 살 수 있잖아요. 예스카로 가보세요.